4번님 어떤 사이인지 궁금하실 텐데, 그러니까 2번님이 3번님의 누나예요.
뭔 말도 안 되는 그런.
<laughs>
누나는 맞지 않나? 그 나이가 더 많으니까.
누나일 수도 있고 이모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아니지, 아니지. 그건 아니지.
<laughs> 아, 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저는 지금 약간 의소기침해 있는 상태입니다. 왜냐면 바로 이 사진 때문인데요. 아, 이거 뭐냐면 영상 보시는 분의 반 정도가 구독을 하지 않고 보고 계신다는 그런 수치인데요. 혹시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은 좋아요는 괜찮으니까 구독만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예, 물론 봐주시는 것만으로 좋은데요. 아니, 그게 좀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아직도 안 누르신 것 같은데. 아, 에반데. 자, 반갑습니다. 강민씨 그리고 로지 핑크님. 저희 3인 스쿼드로 갈게요.
어, 왜요?
저희 셋
전력이 부족해요.
저녁이요? 저녁 안 드셨?
그 저녁 말이 나와서 그런 건데 보쌈 먹고 싶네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 보쌈 먹고. 아, 강민이 귀엽네. 텐션 높여서 가보자. 화이팅 김강민, 화이팅 로지 핑크.
아,
안녕 하시렵니까? 반갑고요. 또기님, 똥기님. <laughs> 내가 말했지, 3인 스쿼드 하자고. 뭐야, 또 들어왔어.
뭐야?
뭐야. 잠롱님 반갑습니다.
사원님. 그래도 안 나가시네.
배고프니까 부탁캠프 갑시다.
아니, 뭔 소리야. 아니야, 우리 여기 말고 여기가 있죠, 여기.
아, 저 여포 좋아해요.
아, 저도 여포 좋아하는데 1번 핑 가서 여포 할 수 있어요. 자, 저희 화이팅 한번 하고 갈게요. 하나, 둘, 셋.
아, 그놈의 화이팅은 진짜. 예, 화이팅.
전 이 판 1등 먹기 위해 진지하게 할게요.
그래. 또 로지 핑크 누나한테 또 시비 걸지 말고, 강민아.
뭐야? 아, 저 방금 전에 한 건 저 아니에요.
누구야?
어, 방금 전에 강민이었고 저는 강민이에요.
아, 뭔 소리야? 오케이.
제가 캐리해드릴게요.
오케이. 든든하다.
맛있게 잘 먹고 간다.
뭘 먹어요?
11자, 아니, 10자 좀 파밍하고 왔어요.
또 강민 또 시비 거네.
아니, 배고파서 그런 거죠.
아, 그런 거야? 보여줘, 강민이. 믿는다.
뭘 보여줘요?
아니, 보여준다며, 니가.
제 실력?
아, 안 보는 게 낫다고?
안 보는 게 나아요. 눈 썩어요.
오케이.
제가 피지컬 하나는 좋거든요.
아,
아, 그래. 뭔 말이야.
여기.
아, 삘이 온다. 오늘은 석궁을 써야겠어.
강민아,
예.
내일 학교 가? 난 안 가는데.
어머나, 어떻게 벌써 20살이 넘어서? 아니구나. 대학교도 가고 군대도 졸업해야 되니까.
어.
아, 그럼 30살은 됐겠네.
뭔 소리야. 제 30살은 이제 2번님이 30살이지.
아, 1번님 30이에요?
아니, 2번님이 30살이고요.
아, 30살, 저 30살이면 게임 안 하는데.
저 이제, 아니, 저 <laughs> 30살 아니, 꽃다운 나이 20살입니다.
아, 말도 안 되는
근데 그럼 대학교를 가야지 왜 안 가요?
아니, 대학교보다 그냥 배그하는 게 좋아서 안 갔어.
대학교도 공부를 못하구나.
어, 어,
그럴 수 있어요. 저도 못해요.
어, 알고 있어, 강민아.
네, 수학은 잘해요. 영어 하나는 9, 9.
3 곱하기 6은? 하나, 둘, 셋. 안 나와죠?
성공,
3 곱하기 6이 9라고?
아, 잠깐. <laughs> 아, 3 곱하기 3인 줄 알았네.
응, 너도 못 가.
아,
응, 너도 못 가.
저는 4학년 때부터 학원을 다녔었어가지고 암산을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요.
음, 음, 음. 어이구.
아주 대단한 경력이 있죠.
그러게. 4번님 어떤 사이인지 궁금하실 텐데, 그러니까 2번님이 3번님의 누나예요.
뭔 말도 안 되는 저런,
<laughs>
누나는 맞지 않나?
동,
그 나이가 더 많으니까.
누나일 수도 있고 이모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아니지, 아니지. 그건 아니지.
<laughs> 아, 누나래. 어.
그건 아니지.
나는 형이고 저분은 뭐 이모일 수도 있어.
아, 배고프다.
밥 안 먹었니, 강민아?
아니요, 먹었어요.
근데도 배고파?
3시에 먹었어요.
3시에?
3시에 마라샹궈.
오, 마라샹궈.
마라샹궈가 뭐야?
삼촌, 요즘 음식 잘 모르시네.
아니 뭐 <laughs> 아니 아니 마라탕 그런 건가?
예.
네, 그런 거.
아,
마라탕에서 국물을 빼고 볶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맛있겠다.
4번님 이거 드릴까요? 저 344 필요하세요? 344인데 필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봐요.
아니, 드려야지. 이게 팀원이지. 이게 한국인이고.
그럼 절 줘요.
너 몇 개 있는데?
뭐가요?
힐템.
부상 7개, <laughs> 붕대 15개, 드링크 2개.
4번님 좀만 기다리자.
보급총 있는데 언제 쏠까요?
Flare gun 있어요?
아,
그럼 들어가서 싸도 돼요.
아, 아니, 그거 아니, 그 보급차 뽑아요, 보급차.
얘네 잡고?
<laughs>
보급차 뽑으면
기절.
4번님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UAV인가? 아니구나. 아, 그게 더 좋은데.
어, 삼창 따개비 능선인가?
저는 곱창이에요.
저는 막창이요.
나이스. 나이스 김강민. 티키타카 좋았어요.
저 김강민 아닌데.
오케이.
아, 사람 확인?
어디?
같이 쏴, 같이 쏴.
스마트핑 쪽 능선.
로지핑크 또 혼자 쏜다.
이미 썼는데?
어딘지 알려줘, 어딘지 알려줘.
여기 바로 앞에 능선 2번 핑.
소음기라서 괜찮아.
뭐야, 석궁으로 맞췄었는데.
맞췄어? 나이스 강민. 하면 기절해 있는 죽었네.
쪽, 요 나무
강민아, 강민아, 엄폐 끼고 싸워라. 강민아, 강민아 뒤로 빠져. 강민아,
기절이요.
강민아, 엄폐 끼고 싸우자.
전 그런 거 몰라요.
아, 그런 거 몰라요?
뜨면 위험한가? 아, 좀 밑으로 돌아볼게요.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있다, 여기 스마트 핑.
왜?
엄배 껴야겠다.
오케이, 좀 돌아볼게요.
아이, 에고.
오케이, 확인, 확인. 수류탄으로 돌아볼게요.
바위 옮겼어. 왼쪽 바위로.
뭐라고요?
왼쪽 바위로 옮겼어.
네. 다들 저의 실력을 보세요.
어, 봤어 강민아.
잡았어요.
나이스. 연막탄도 없어.
연막 4개인데 좀 필요해요?
어, 주세요.
4개인데? 반띵 합시다.
감사합니다.
아, 쉽다.
낭비해버렸어.
아, 0킬이나 있다.
어, 나도 0kill. 야, 강민아, 우리 분발하자. 이제 보여주자.
저 이미 다, 저가 할 거 다 보여줬는데요.
어, 보여줬어?
죽는 거.
어.
<laughs>
어머, 별거 없다.
왜 그렇게 비관적이야?
저는 자만한 자가 아니어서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자, 여기서 쏘시면 될 것 같아요, 4번님.
아, 막창 먹고 싶다. 막창도 맛있는데.
<laughs> 여기 안쪽에 6배율 나와요.
백픽 필요하신 분 있나요?
No, I'm anything else.
영어 쓰지 마요. 못 알아들어요.
Okay, I got him.
백픽 버릴게요, 없으면?
<coughs> 오케이.
그래야겠어, 올라가서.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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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Good.
아니, 강민이 왜 도핑 안 해?
애땀 내 거.
강민아, 풀피 만들어놔.
애땀 내 거.
그거 엎드려 있어요. 너 빨간색이야. 잘 보인다. 보급은 4번님이 먼저 먹는 걸로. 이게 국룰이야.
제가 4번입니다, 이제부터. 아씨, 뭐야, 아니네.
어그다, 어그.
그.
먹은 거 어떻게 알아요?
위에 떴어, 위에. 아니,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뭐야, 핵이야?
다른 사람들이 어그 있었다고.
아, 구경, 구경. 뭔지 한번 봐야겠다.
자, 4번님 먼저, 4번님 먼저, 4번님 먼저.
어그, 진짜
아.
오, 진짜 어근데?
어그야. 아, 핵! 신고합니다. 아, 같은 팀인데 이런 거 아니죠.
어, 개빨라. 역시.
전 구경만 했음. 제일 먼저 봤는데.
나도 안 먹었어.
그 스커스면은 어거 줄게요.
여기 은근,
스크스 주면 어그를 준다고요? 오케이, 됐다. 아, 저가 특별히 SR 소음 드릴게요. 저기요, 안 먹어요?
고마워요.
야, 강민이도 형한테 감사합니다 해야지.
에, 제가 좋은데요?
아, 그래? 어, 미안.
건너야 되는데 어떻게 가죠?
건너자, 건너자. 이쪽에 소리 안 났으니까 여기 없거든요, 사람?
이거 안개 덕분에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안개가 왜 이렇게 안개?
아, 드립 진짜.
<laughs> 어, 재밌었지, 강민아?
안개 그친다.
아,
어허. 김강민, 너 쌤한테 다 이른다.
어디 살게요?
집에 살겠지 뭐.
아, 애니사구나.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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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겠다.
1등 각이야.
내려오. 네.
지금 연막탄 피고 들어올 거야. 수류탄이 없어 근데 나.
저가 있어요.
수류탄 까볼래요 지금 연막탄 깐 쪽에?
오른쪽으로 뛰어요.
오른쪽?
네, 저 여기 에? 아, 그쵸.
어, 반대편이야. 2번님이랑 반대편.
막아야겠다. 아, 이쪽 3코드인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막아볼게요.
내가 도와줄게 2번님.
왼쪽으로 뛴다.
어, 지들끼리 싸우네?
2번이 여기 바위 쪽 봐주세요.
나이스. 어디요? 아니, 저 여기 위에 지금 봐야 돼요.
여기 바위.
여기 위에도 있어요.
아, 거기 사람 있을 것 같아.
강민이랑 같이 보시면 돼요 4번님.
쌍핑, 응.
여기 있어 여기 1번 핑.
바위가 어디 있어요?
제 망루 옆에 절벽 바위.
나이스 로지 핑크.
하나 기절이요.
아,
야, 강민아, 너, 누나 집으로 가 지금. 너 지금.
응.
4번님 뒤에 있는 애들 어떻게 됐어요?
위에 사람 있다.
4번님? 어떻게 됐어?
기절. 뭐야, 3변사 쉽네. 오, 오, 오.
오, 뭐야 4번님 다 짤?
나이스.
캐.
나이스 나이스. 위에 한 팀 라스트야 그러면?
네.
오케이.
그런 거 같은데요.
내가 캐리했다.
발견 295.
어? 제 3명 남은 것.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푸시해요?
아니, 푸시하지 마요.
엄마 까고?
아, no no no.
그냥 지키면 돼요.
핸드폰요?
하나 더 기절. 그냥 나와야 돼.
네, 좀 갈. 기절.
나이스.
아, 뭐야, 내가 거의 다 쌌는데.
아, 이겼다.
아까 내가 거의 다 맞췄.
땡스. 이쪽 저쪽 이쪽 저쪽. 이겼다. 이겼다. 국밥 댄스. 국밥 댄스.